예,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신 복을 내가 알리. 받은 복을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찬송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또 주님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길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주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앞길이 분명하지 않고 오늘 하루가 어떤 모습일지 다 알 수 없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그 사실 하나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음, 형통함을 결과로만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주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맡겨진 자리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힘이 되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구 장 구 장 일 절, 오 절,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예, 월요일 또 새벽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너무 잘 아시는 요셉 이야기입니다. 예, 성경 통독을 같이 가정에서 예, 아이들과 하고 있는데 요셉 이야기가 나오니까 예, 자연스럽게 집중을 하고 예, 굉장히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요셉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삼십팔 장에 갑자기 뚝 하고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와 다말 이야기입니다. 예, 유다는 며느리 다말에게 마땅히 져야 할 책임을 회피하고 결국 자신의 죄를 직면하게 됩니다. 뭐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관계적으로도 그렇고 뭐 성경에 나올 이야기 중에 결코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니죠. 예, 어찌 보면 이 이야기를 왜 이렇게 적나라하게 어, 기록해놨을까 싶은 마음도 듭니다. 음, 책임을 회피하는 유다와 또 위선과 자기 중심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어, 그런데 성경은 이 이야기를 어떤 지나가는 실수처럼 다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서 어, 유다가 어, 메시아의 계보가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실패했으면 이건 끝이다, 뭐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의 계획에서 이건 벗어난 거야, 이건 끝났어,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말해주는 것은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삼십팔 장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아마 수많은 선택 속에서 후회되는 선택들도 있고 부끄러운 선택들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그것이 어, 하나님이 예, 우리의 이야기를 예, 뭐 망했다, 끝났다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하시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지나서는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예, 유다의 그 죄가 정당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죄는 아프고 대가는 혹독합니다. 그러나 비판받아 마땅한 그 유다의 오점조차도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우리가 겪는 예기치 못한 실수나 아픔조차도 주님은 결코 낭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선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예, 그리고 다시 오늘 요셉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 시장에 가서 예, 또 종으로 팔려갑니다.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가죠. 예, 삼십구 장 이 절입니다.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가끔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은 이런 얘기를 묻거든요. 아니 지금 노예로 팔려갔는데 뭐가 형통하냐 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예, 이 자리에 있는 요셉을 형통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셉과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말은 요셉의 환경이 좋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종의 신분이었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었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요셉의 삶을 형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요셉이 감옥에서 누린 형통은 감옥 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형통이 아니었습니다. 어, 간수장에게 아주 작은 은혜를 입은 것, 예, 만남이었고 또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였습니다. 음, 나의 환경은 여전히 감옥 같을지라도 내 마음을 만져주는 한 사람의 위로, 또 절망 중에서도 떠오르는 말씀 한 구절이 있다면, 예, 그것이 나에게 주시는 형통의 증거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예, 이 구절이 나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라고 이렇게 받아들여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형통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환경을 바꾸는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지금도 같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편안함과 동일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음, 요셉은 누구보다 정직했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갔고 신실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사람에게도 잊혀집니다. 꿈을 해몽해 줬습니다. 그래서 꿈을 해몽해 준 대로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이 되었습니다. 저를 기억해 주세요 예, 라고 했지만 그냥 예, 복직이 되자 요셉의 존재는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게 뭐 감옥에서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몇 년을 있었습니다. 그 요셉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 요셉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렇게 예, 되기가 힘들었겠죠. 그냥 자연히 되지는 않았겠죠. 예, 그런데 어찌됐든 성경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음, 관점을 완전히 좀 바꿔서 보, 보면, 예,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고 하죠. 산에서 스키를 탈 때, 예, 그냥 정말 자연 산에서 스키를 탈 때, 예, 그 스위스나 이런 데서는 그냥 마을에서도 막 이렇게 스키를 그냥 그 대중교통 수단처럼 쓰더라고요. 그래서 위에서 스키를 타고 내려오는 게 버스를 타고 뭐 기차를 타고 내려오는 것보다 훨씬 빠르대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내려갈 때 출근할 때 그 산 위쪽에서 스키를 타고 출근을 합니다. 가방 메고. 예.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아, 이것도 피해야 되고 저것도 피해야 되고 이것도 피해야 되고 너무 뭐가 많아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구멍만 보이는 거예요. 아, 절로 가야 되겠다. 요 사이, 요 사이. 이 빈 공간만 보면 또 거기가 잘 보이는 거죠. 예, 쏙쏙쏙. 아, 너무 갈 곳이 많다. 이렇게. 예, 위험한 것 같지만 주, 주, 그 본인에게는 다 내려와서는 샥 착지를 하면서 아, 잘 왔다라고 딱 스키를 그 장소에다 놔두고 출근을, 예, 여유롭게 하는 것이죠. 음, 우리의 현실도 그렇습니다. 음, 요셉의 현실과 같이 열심히 했지만 인정받지 못할 수 있고 바르게 살았지만 억울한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신다. 아멘. 예, 또 창세기 사십일 장에서 상황은 단번에 바뀝니다. 예, 바로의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어서 바로가 해석할 사람을 찾죠. 그래서 그때 때마침 하나님의 때, 왜 하필 그때인지 모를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어 하고, 왕이시여, 제가 뭐 예전에 뭐 이렇게 해서 감옥에 있었을 때 나의 꿈을 해몽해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어, 요셉이란 자가 이렇게 꿈을 해몽해 주는데 저는 그대로 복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왕이 그 자를 불러와라 해서 이제 왔죠. 예. 아니, 갑자기 연기를 하게 되네요. 예. <laughs> 그래서 갑자기 예, 한 몇 시간 만에 목욕시키고 아주 깨끗하게 옷 입혀서 왕 앞에 앉혀놓으니까 네가 꿈을 잘 해석한다고 들었는데 어디 한번 내 꿈을 해석해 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셉이 한 말은 저는 꿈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등용시킨 사람은 뭐야, 내가 데리고 왔는데 나 죽겠다 싶었겠죠. 근데 요셉이 한 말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그것 또한 쉽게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왜냐하면 바로는 그 자체가 신입니다. 그 바로 앞에서 다른 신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모가지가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바로도 급하니까 좀 약간 죽이고 그래 한번 해석해봐라 이렇게 <laughs> 하는 거죠. 그리고 해석을 잘하니까 예, 너를 총리로 임명하겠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 형들에게 팔려가서 종으로 가서 또 그곳에 보디발의 집에 있었는데 아주 충실히 하다가 누명을 쓰고 또 거기서 감옥으로 가고 감옥에서 꿈을 해몽해줬지만 또 잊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좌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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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하 밑으로 갔는데 갑자기 어느 때에 두 시간 만에 총리로 이렇게 예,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갔지만 이렇게 예, 역전이 되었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이것은 갑작스러운 성공이 예, 아닙니다. 어, 종의 자리, 감옥의 자리, 잊혀진 자리가 모두 이 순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어떻게 보면 다시 돌아가 보면 청년들이 질문한 것처럼 어떻게 이런 상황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보디발이 그 노예 시장에 왔지 않습니까? 그때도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찾고 있었을 때 보디발은 말합니다. 어, 너 보니까 눈에 총기가 있고 너인 것 같다. 너를 내가 오늘 데리고 가겠다 라고 하고 요셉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노예 시장에 있는 그 상태에서도 누군가에게 총기가 있고 다르게 보이다라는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사실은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예, 예, 인도받고 있었던 것이죠. 예, 그리고 음, 요셉은 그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그 자리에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해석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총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감옥에서의 일을 주님께 하듯이 아주 성실하게 했습니다. 음, 그곳에서의 일을 잘 감당했기에 또 그 자리에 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주할 일터와 가정이 바로 그 감옥이자 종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충실히 성실하게 또 친절하게 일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성실이 하나님의 때에 그곳을 살리는 요셉과 같은 총리의 지혜로 또 이곳에 계신 저와 여러분을 꽃피우게 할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예, 삼 절입니다. 삼십구 장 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는 것이 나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예, 내가 성실할 때 믿지 않는 내 주변 사람들이 내 안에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주인이 함께 하심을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창세기 삼십팔 장에서 이 사십일 장까지 오늘 성경 통독 본문을 관통하는 고백은 분명합니다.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멈추지 않는다. 낮아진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드러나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것이 요셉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또 동일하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환경이 갑자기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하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은 종의 자리에서도 감옥 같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요셉이 형통했던 이유는 상황이 좋아서가 아니라 상황이 무너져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결과보다 보이지 않는 동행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셉과 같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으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